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연중 제육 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미사를 봉헌하기 위해 제의를 입습니다. 다 입고 난 뒤에 거울을 바라봅니다. 제의는 잘 입었는지, 제의에 먼지는 붙지 않았는지, 그리고 잠시 마음속을 살펴봅니다. 마음속에 먼지가 얼마나 있는지 한참을 바라보니 성가가 나옵니다. 제단에 예물을 드리려 할 때, 음치인가? 너에게 원한 품은 형제가 생각나면, 오늘은 그 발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한 발짝 뛰려는데 발이 붙어 그 자리입니다. 왜 이렇게 원한 품은 사람들이 생각나는지 머릿속이 복잡하고 마음속이 뿌였습니다. 성가 이 절이 나옵니다. 더 망설이면 신자분들이 뒤를 볼 것 같아서 결국 마음을 정리하지 못하고 제대 앞으로 나갑니다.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이런 날이 있습니다. 성호를 긋습니다. 동시에 자꾸 화해하지 못한 상황과 사람과 그의 얼굴이 생각납니다. 그 얼굴에 집중하고 상황을 바라보니 강론대에 또 서 있습니다. 마음의 고개를 수도 없이 흔들어 그 흔적을 치워버리고 싶은데 잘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평온한 얼굴에 차분한 목소리, 하지만 마음은 시끄러운데 벌써 파견입니다. 그런 날이었어요. 오늘은 그렇게 미사를 마친 그렇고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복음이 삼켜지지 않습니다. 꼭꼭 씹고 또 씹지만 그 미움의 힘줄이 그 용서 안에 들어갔는지 그 말씀 안에 들어갔는지 턱만 아프고 말씀은 그대로입니다. 성체소배실에 가야지, 또 마음에 있는 힘줄을 같은 불편함을 뱉어서 예수님께 드려야지 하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못 먹는 걸 대신 먹어주는 엄마의 사랑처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각자 있는 미움과 아픔, 슬픔, 삼켜지지 않는 것들을 주님께 봉헌하고 주님의 은총을 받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